아, 이렇게 앞으로를 예측할 수 없을 정도의 베일에 쌓인 시즌은 또 처음 겪게 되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어, 손흥민, 그러니까 어, 어떻게 해야 된대요? 네. 두 번째 우승컵 도전, 어, 슈퍼컵은 뛸 수 있는 건가요? 아니, 개막전 토트넘 유니폼 입고 번리전은, 어, 출전하는 건가요? 네. 아니, 제가 여러분에게 제공해야 할 정보를 그냥 파고 파고 파도 모르겠습니다. 네. 프랭크 감독의 의중, 손흥민의 의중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프랭크 감독은 손흥민을 거론하진 않았죠. 하지만 토트넘의 공격력을 높이 평가한다는 건 손흥민의 중요성도 인정한 거 아닐까요? 네. 토트넘이 음베모를 영입할 수 없다면 그건 확신컨대 돈 때문일 것입니다. 어, 이적료 때문 말고요. 어, 이적료는 구단이 구단에게 지불하는 거잖아요. 선수가 원하는 건 냉정하게 이적료가 아니라 본인이 받는 임금이죠. 네. 음베모는 맨유에서 제안하는 연봉 때문에 토트넘을 선택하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맨유가 선수에게 지르는 연봉 액수가 토트넘이 선수에게 지르는 연봉 액수보다 더 클 것이기 때문이죠. 맨유는 이미 명성을 잃어버린 팀이 확실합니다. 아모림 감독 하에 뭐 다음 시즌 재건한다? 뭐 갑자기 우승을 한다? 아니, 택도 없다고 봅니다. 다음 시즌 사 위 안에 들기 위해서 전면 개편을 해야 하는 상황이죠. 그런 기대감이 안 드는 팀인데도 맨유를 만만하게 볼 수 없는 건 이 구단의 투자입니다. 맨유는 선수에게 잘못된 투자를 하면서 망했는데 만약에 돈에 걸맞게 선수를 영입했다면 지금의 맨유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거품이 잔뜩 낀 선수들에게 돈을 퍼부어서 더 힘들었을 것입니다. 맨유가 선택한 선수 영입은 다 실패했습니다. 어, 제 기억엔 안토니 영입부터 실패였던 것 같습니다. 맨유 구단 역사상 가장 비싼 윙어, 네, 거기다 주급도 손흥민과 비슷했죠. 그의 성적 이 년 동안 리그 총 득점이 다섯 골 삼 도움. 네, 그 이후에 스페인으로 떠나보냈습니다. 마운트 주급 이십오만 파운드, 토트넘 케인에게 지급했던 액수입니다. 마운트는 부상까지 달고 살면서 이 년 동안 성적은 처참하기 그지없죠. 총 세 골! 네. 스트라이커 호일은 어떨까요? 네. 얘도 거의 이적료가 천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년 동안 모든 경기 포함해서 구십오 경기 출전해서 열네 골 넣었습니다. 주급도 공개가 되진 않았지만 토트넘에서, 어, 에이스급 선수 정도 되는 주급이라고 합니다. 뮌헨 소속이었던 데리흐트? 네, 그의 연봉은 김민재와 비슷했습니다. 그런데 텐하흐 감독이 있는 맨유로 가기 위해서 연봉까지 삭감을 감수했다는데 그래도 연봉이 이백억입니다. 손흥민보다 더 높은 연봉이었습니다. 데리흐트가 맨유를 살렸다는 말 없죠. 유로파리그 결승전에는 아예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맨유는 빅클럽이다 보니까 선수 경쟁을 할 때 돈으로 질러버리니까 다른 구단들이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러면 당연히 선수들이 맨유를 가고 싶을 수밖에 없죠. 인기 있는 최고 구단이 돈까지 많이 주니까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해도 토트넘, 맨유, 네, 둘 중에 어디 갈래 하면 맨유를 뭐 저라도 선택할 것 같습니다.
맨유 구단 자체가 규모가 있는데 우리는 뭐 매년 망하는 길을 가겠다고 할 리가 없잖아요. 맨유는 현재까지 일조 원에 육박한 빚을 지고 있다고 했습니다. 토트넘처럼 경기장 지은 부채 때문이 아니라 선수 영입 실패에 따른 빚입니다. 지난 시즌만 해도 육억 육천만 파운드를 어, 벌여들이면서 역대 최대 매출을 기록했음에도 빚을 갚는 건 택도 없습니다. 그런데 이 빚도 사실 엄살이죠. 네. 맨유는 이미 사조 원에 육박한 돈을 들여서 새로운 구장을 짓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남는 장사라고 보는 거잖아요. 팔만 석 가까운 규모인데도 자리가 부족하다고 느끼니까 십만 석까지 규모를 늘리려고 합니다. 네. 이런 빅클럽인데 맨유에서 러브콜을 받는 선수들이 한 시즌 챔피언스리그 못 간다고 뭐 다른 팀 토트넘을 선택한다는 건 그리 영리한 선택은 아니라고 봅니다. 네. 맨유보다 토트넘을 선택하려면 더 멋진 비전이 있어야 합니다. 돈보다 더 메리트가 있는 무언가 있어야죠. 네. 토트넘엔 전 아스날 씨이오가 부임을 했습니다. 비나이 사장이 아스날을 운영하고 있을 때 아스날도 덩달아서 성적이 급상승했습니다. 삼 년 연속 프리미어리그 이 위를 하면서 한동안 라이벌 토트넘에게 밀려있다는 느낌이었지만 다시 본래의 레벨 차이가 있는 팀이라는 걸 성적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챔피언스리그 준우승이나 뭐 사 강 진출이나 뭐 같은 급이라고 봅니다. 토트넘은 아스날을 이겨본 지도 오래입니다. 콘테 감독 첫 부임 때 손흥민 득점한 시기에 시즌 막판 사 위 싸움을 하고 있을 때 삼 대 영으로 이겼던 게 마지막입니다. 엔지 감독 첫 시즌 원정에서 이 대 이로 무승부를 기록한 이후에 전패입니다. 라이벌이라고 하기에는 레벨 차이도 느껴지죠. 네, 냉정하게 아스날이 보유한 선수들이 더 비싸고 좋은 선수들입니다. 레비 회장이 비나이를 어떻게 영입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자신의 사업 철학을 그대로 따라주는 조건을 가지고 비나이가 받아들였는지, 아니면 비나이가 아스날에서 성공적인 씨이오를 역임한 것을 따르려고 하는 건지, 만약 전자라면 토트넘은 경쟁에서 더 밀리게 될 것이고, 후자라면 비싸더라도 좋은 선수를 영입하려고 한다면 한 단계 도약할 수 있는 지점이 될 것입니다. 토트넘 수뇌부가 만장일치로 엔지 감독을 자른 후에 토마스 프랭크 감독을 데려왔을 때 리스크를 모를 리 없지만 프랭크 감독의 축구 철학과 데이터를 매우 중시한다는 게 분명 더 레벨 높은 팀을 운영하면 그만큼의 성과가 난다고 믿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 산투 감독 영입했을 때와, 어, 딱 같은 거죠. 비싼 스타 감독이 아니더라도 실력으로 팀을 성장시킬 수 있다. 네. 그때와 다른 건 수비 전술형 감독이냐 공격 전술 감독이냐 이것만 바뀌었습니다. 문제는 아스날도 지금 이렇게 우승 문턱까지 가는 데까지, 어, 무명의 아르테타 감독을 데려오고 나서 삼 년이란 시간이 걸렸다는 거죠. 토트넘은 포체티노 감독 이후에 단 한 번도 삼 년이란 시간을 기다려주지 않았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단번에 성적을 내야 하는 상황이죠. 그러려면 지금 스쿼드에서 더 강력한 선수를 영입하도록 쏟는 것밖에 없습니다. 프랭크 감독은 레비, 비나이, 요한 랑게 이 네 명이 잘 통해야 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자, 냉정하게 보십시오. 강력한 선수? 아, 정말 황당한 건 손흥민이 지난 시즌 전술을 수용하면서 망할 전술을 가지고도 열 골 이상을 넣고 스무 개 이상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지난 십이월에 세계 탑 텐 윙어에 올라 있었습니다. 아니, 전 세계예요. 네. 그 선수를 지금 이십만 파운드 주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일 위인데 맨유였으면 주급순위 거의 뭐 십 위권입니다. 손흥민이 일월에 재계약 거부를 했다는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유로파리그 우승을 시킨 레전드인데 아니 도대체 재계약 조건이 뭐였을까요? 그게 더 궁금하지 않습니까? 살라? 지금 손흥민과 같은 나이입니다. 살라? 삼십오만 파운드였는데 이 년 재계약해서 주급 사십팔만 파운드를 폭등시켰습니다. 자, 리버풀 B클럽 인정. 네, 토트넘은 그 정도 아닌 거 인정. 네, 그래도 삼십만 파운드 제안했다면 손흥민이 어떨까요? 네, 토트넘이 손흥민만큼의 피니시 능력을 가진 공격수를 영입할 수 있습니까? 십이월 이후에 손흥민이 부상과 더불어서 공격 포인트가 사라지자 갑자기 순위를 떨어뜨렸는데 최소한 가치만큼 선수에게 대우를 해야 할 거 아닙니까? 최근 기사들을 보면 마치 토트넘이 원하면 손흥민이 떠날 수 있다는 듯 별 희한한 기사들이 나오는데 손흥민이 그냥 마음 먹으면 그대로 되는 겁니다. 육 년 전에 에릭센한테도 꼼짝 못하던 구단이 손흥민을 함부로 할 수 있겠습니까? 사우디로 팔려고 한다? 아, 진짜 웃기는 소리 하고 있네요. 만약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손흥민이 팔려간 게 아니라 손흥민이 그냥 선택한 것 뿐이라는 겁니다. 개인적으로는 뭐 실망스러운 선택이라고 볼 것 같고요. 언론이 이상하게 손흥민을 몰아가는데 사실 익숙할 때도 됐습니다. 네, 저평가 말입니다. 수년 동안 손흥민을 저평가해 왔잖아요. 네, 그걸 인지하고 상황을 보는 게 필요합니다. 딱 두 가지 바라겠습니다. 삼십만 파운드로 이 년 재계약, 아니면 일 년 뒤에 프리미어리그 내로 이적. 끝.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